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용인시 동물보호센터에서 홍보직을 맡은 백종이라고 하고요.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는 멍뭉이라는 아이예요. 그래서 이 친구는 3살이고 그리고 암컷, 그리고 중성화도 여기서 다 마쳤어요. 이 아이는 2020년 완전 초기에 들어왔었거든요. 근데 아직 이제 입양을 못 가고 계속 여기 센터에서 머물러 있어요. 그래서 이 친구는 사람을 엄청 좋아하고 사람 스킨십을 너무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먼저 다가와서 이제 막 만져달라고 고개 숙이고 들어오는 아이고, 이제 사람 산책할 때도 옆에 딱 붙어서 걸을 정도로 완전 이제 발걸음 맞춰서 잘 걷는 아이여서 뭐 산책하는 데는 엄청 수월하고요. 근데 얘한테는 조금 다른 개들한테는 이제 먼저 살갑게 다가가는 아이는 아니어서 이제 얘는 이제 입양을 가더라도 외동으로 혼자 사랑을 독차지할 수 있는 그런 환경으로 입양을 갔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멍뭉이, 멍뭉아, 저기 봐봐. <laughs> 멍뭉이는 그리고 이제 장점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얼굴이 너무 잘생겼거든요. 여자긴 한데 이제 눈도 땡그라고 이제 약간 이런 누런 털들이 좀 더 매력이에요. 그리고 진도 믹스 같은데 크기가 지금 이게 다 큰 거예요. 성견이니까. 근데 크지도 않고 실제로 보시면은 이제 멍뭉이의 매력에 푹 빠지실 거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